자, 영부터 육 사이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x가 a에서 극소가 되는 점을 찾아라. 극소의 발생은 언젠데? 도함수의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지. 그치? 극소. 에프프라임엑스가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시점을 찾아라. 에프프라임엑스다, 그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극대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지? 극소지. 이게 극소란 게 포인트야. 이 문제 키 포인트는. 정확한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지. 그 다음 여기서 플러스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여기는 뭐가 돼? 극대가 돼. 여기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기 때문에 다시 또 극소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극소가 된 x값이 몇 개다? 두 개인 거지. 포인트는 뭐냐면 미분 가능성이랑 아무 관계가 없는 거야. 극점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저번 이런 말 했었잖아. 이게 에프엑스는 뭐다? 절대값 x라고. 돼? 이 점은 극소값이 맞아 안 맞아? 맞는 거라고. 미분이 되지 않아도 극소값이 맞다고. 왜 그래? x를 영으로 기점으로 하여서 얘는 미분계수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라고. 얘는 미분계수가 얼마야? 플러스이기 때문에 영에서 부호가 바뀐다고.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니까 극점이 되는 거야. 미분이 안 돼도. 맞아? 이 그래프의 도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지. 이게 에프프라임엑스의 도함수의 그래프지. 영에서는 미분이 안 되니까 미분계수가 없는 거야. 하지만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으니까 극점이 되는 거라고. 맞아? 되게 중요한 거란 말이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부호가 바뀌었기 때문에 극점이 되는 거야. 다음 이 번. 영부터 육 사이에서 변곡점. 변곡점의 발생은 언제다? 이계 도함수의 부호의 변화점이다. 그지? 그럼 이걸 가지고 또 그래프를 이계 도함수, 그런, 이, 이 이계 도함수. 이계 도함수는 에프프라임엑스의 뭐다? 도함수다. 그지? 다시 말하면 도함수의 도함수다 말이야. 이 함수의 부호, 도함수의 부호 변화를 보자는 거지. 그러니까 이 함수에 뭘 따지자는 거야? 증가 감소를 따지자는 뜻인 거야. 이 함수의 증가 감소가 도함수의 부호다 이거지. 네? 자, 이게 도함수지. 여기는 감소 상태야, 증가 상태야? 감소 상태야. 그러면 f 더블 프라임 x의 부호는 뭐가 돼? 마이너스가 돼.
도함수의 도함수다 이거지. 여긴 증가 상태야, 감소 상태야? 감소 상태야. 그럼 얘의 도함수의 부호는 뭐가 돼? 마이너스라고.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연속적이니까 변곡점이 발생되는 건 아니야. 다음. 감소했다가 뭐가 돼? 증가가 되지? 증가가 돼? 너의 도함수의 부호는 플러스야. 그래서 여기서 변곡점을 가지는 거야. 누가 변곡점을 가져? 에프엑스가. 돼? 그래서 에프엑스의 변곡점의 개수 몇 개가 된다? 한 개가 돼서 틀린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이 문제 살짝 바꿔볼게, 선생님이. 비슷하게 만들어 볼게. 자, 여기가 만약 이라고 하고 나머지 거의 똑같게 그려볼게. 이렇게 그리고, 아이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려볼게. 이게 에프프라임 엑스야. 됐어? y는 에프엑스는 여기, 여기 이고, 이게 얼마지? 사인가? 뭐 이상한데? 뭐 삼, 여기가 사인가? 여기가 오네. 어떻게 대충 여기만 좀 바꾼 거야, 선생님이. y는 에프엑스는 변곡점이 몇 개인가? 변곡점이 몇 개일까? 응? 두 개. 왜? 감소? 너의 도함수의 부호는 마이너스. 증가. 세 개네, 세 개. 증가지. 증가, 여기까지. 플러스. 부호가 더했어. 맞겠지? 증가했다 뭐해? 감소. 마이너스. 감소하다가 뭐해? 증가. 부호 변화는 한 번, 두 번, 세 번, 세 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문제 의도는 이게 도함수도 뭐라고 인정해라? 이게 도함수도 도함수로 인정을 하는 뜻인 거야. 뭐의 도함수로 인정을 해라? 도함수의 도함수로서 인정을 하고 도함수의 그래프에서의 증가 감소를 가지고 부호를 판단해라 이 뜻인 거야. 이해돼요? 자, 그럼 디귿. 사부터 육 사이만 다 때려치우고 사부터 육 사이만 사부터 육까지만. 너무 그래프 지저분해져가지고 이거 지워도 되지? 지울게 이렇게만. 사부터 육 사이지만 보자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지? 이게 뭔 말이래? 아래로 볼록의 정의야.
아래로 볼록. 그지? 아래로 볼록. 왜? 왜 아래로 볼록이래? X좌표의 평균값을 대입했을 때 높이보다, 높이가, 에? 두 높이의 평균보다 작다 이거지. 이해돼요? 이렇게 두 개 높이, 이 높이의 평균이 여기란 말이야. 보다 평균 좌표를 대입했을 때 높이가 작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지. 이해돼요? 아래로 볼록하다 이거지. 그럼 아래로 볼록하게 한 것은 뭐를 따져야 돼? 이게 도함수의 부호가 뭐가 돼야 돼? 양수라는 뜻인 거지. 근데 이계 도함수의 부호는, 이계 도함수는 이 함수의 뭐라고? 도함수라고. 이계 도함수가 플러스란 게 무슨 뜻이야? 얘가 증가하냐 묻는 거라고. 증가하잖아. 맞다 이거지. 이해돼요? 자, 엄청 좋은 문제죠. 됐지?